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홀스타임TV입니다.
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 VJ 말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외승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말 타시는 분들은 아시는 단어 외승. 외국 같은 경우는 트레킹, 해킹 등으로 구분을 하는데, 이는 경치를 구경하면서 말을 타느냐, 아니면 속보나 구보를 통해서 내가 달리면서 말을 타느냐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승마장 안에서 말을 타던 것을 밖에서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변, 산악, 초원, 외승 갑시다.
외승의 종류는 해변, 초원, 산악이 있어요. 첫 번째가 해변 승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속에서 뛰는 해변 승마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 바닷가가 있으면은 이 안에서 말을 타고 뛰면은 이제 이게 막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이제 말이 확 치고 지나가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모래사장. 이 아래쪽 그림 보시면은 모래사장에서 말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쭉 달리는 게 있어요. 요거나 물속에 들어가는 거나 평지에서 뛰는 것보다는 체력 소모가 훨씬 심해요. 자, 이러한 해변 승마를 할 수 있는 곳은 말 그대로 이제 바닷가 근처에 있는 승마장이겠죠. 예, 제주도나 아니면 대부도 해맞이 승마공원, 아니면 웨스턴 스프링스가 이제 말 끌고 가는 90호 해변 등등 되게 많은데, 이제 대충 이런 곳들이 있고, 해변 승마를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물살을 가르는 시원함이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자, 간단하게 보시면 이게 제주도예요. 바닷가, 여기는 그냥 해변, 해변에서 물때, 그러니까 해변 같은 경우는 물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물속에서 뛰는 거고.
해변, 산악, 초원, 외승 갑시다.
자, 두 번째가 초원 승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보하고 습보를 되게 좋아하세요. 진정한 승마에는 말을 빨리 보내는 것보다 느리게 보낼 줄 알아야 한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하시죠. 근데 솔직히 저는 아직 뛰는 게 좋습니다. 아직 숙성이 좀 덜 된 거죠. 승마장에서 뛰는 것에는 한계가 있고, 쳇바퀴 돌듯이 뱅뱅뱅뱅뱅뱅 도는 것이 아닌 끝이 어딘지 모르게 뛰는 것이 초원 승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뛰는 게 매우 제한적이니까 이제 딱 외국에 보면은 이제 몽골의 초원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끝이 안 보이죠. 그죠? 여기 화면에 보이시면은 이게 보통 이제 내몽골이나 아니면 외몽골 이제 이런 쪽인데, 얘네들 보면은 이 초원을 보면은 굉장히 넓어요. 끝이 안 보여요. 막 몇 방 며칠을 막 말을 타고 막 달릴 수가 있어요. 이러한 초원 승마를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저는 구보의 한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화면에 보이시는 곳은 웨스턴 스프링스예요. 정읍에 있는 웨스턴 스프링스. 외국같이 보이는데 외국이 아닙니다.
아, 진짜 건물이 되게 멋있어요. 여기가 이제 초지가 이렇게 쫙 있고 이쪽도 쫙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돌다가 위로 올라가서 또 돌 거예요.
해변 산악 초원 외승 갑시다.
세 번째가 산악승마입니다. 산악승마는 위험도가 가장 높은 외승이에요. 높은 경사의 오르막과 내리막을 마스터해야 되는데 위험도가 높은 만큼 아드레날린이 뿜뿜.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산악구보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누군가 내 목 뒤를 잡고 끌어올려주는 느낌. 산악구보는 이제 말을 타고 이제 산을 구보로 올라가는 만큼 체력 소모가 이제 상당해요. 이제 필히 산악구보 후에는 말들을 쉬게 해주세요. 이거는 제 부탁입니다. 내리막에서는 이제 평보, 평보, 평보. 자, 세 번 외쳤어요. 평보만 하셔야 돼요. 뛰면 누가 버티실지 진짜 대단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산악승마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오르막 구보의 묘미. 이건 지금 보통 경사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건데 높은 데 같은 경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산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 이 내리막길을 가는데 여기서 뛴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통통통 튀는데 앞으로 통통통 사람을 튀기겠죠. 그러면 사람은 앞으로 꼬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horsetimeTV 말을 타시다 말을!
외승을 하기 전에 궁금한 점을 제가 물어봤어요. 몇 분한테. 그러니까 가장 그래도 조금 많이 나온 질문이 외승을 가려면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세요. 어느 정도 타면은 외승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경속보 하시면 트레킹 정도는 다 가능하세요. 그냥 우리가 평보나 아니면은 속보를 하면서 이제 경속보 하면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기가 경속보 정도의 실력을 하면은 경속보 정도 타고 이제 외승을 나가잖아요. 그러면 외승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기가 달리고 막 하는 것도 컨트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그 가는 외승지의 풍경을 즐길 수가 있어야 돼요. 그만큼의 여유가 돼야 돼요. 내가 말을 컨트롤을 하면서 주변을 감상을 할 수 있는 여유. 그게 되지 않으면은 솔직히 외승을 가면은 이제 재미가 그냥 그만큼 이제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결론은 그거예요. 경속보 이상 하시면 트레킹은 가능하세요. 구보 입문자도 평지에서 구보로 외승 가능하세요. 다만 이제 외승지에서 어떠한 돌발 상황이 당신에게 닥칠지 모른다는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에 잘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돼요. 자, 두 번째 질문. 외승을 갈 때 가장 많이 고려해야 되는 포인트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외승을 갈 때 가장 많이 고려해야 되는 포인트. 저는 누구랑 같이 가느냐, 그 다음에 같이 가는 사람의 실력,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외승지에서는 가장 못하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게 되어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구보를 못하면은 경섭보만 한다 그러면 경섭보만 하다 와야 됩니다. 구보를 못하는데 구보를 갈 수는 없어요. 이것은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초보인데 잘 타는 사람들이 같이 외승을 데려갔다 하면은 진짜로 주변 분들에게 감사해야 돼요. 나로 인해서 그 주변 분들은 외승에서 느낄 수 있는 재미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잘 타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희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말은 무조건 거의 초보한테 다 양보하고, 좀 탄다고 하면은 이제 까다로운 말 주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만큼 초보분들에게 배려하는 것이기에 이제 주변 분들에게 감사 표현을 꼭 해주세요.
horsetimeTV 말타시다 말을!
유익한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다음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세요. 안녕.